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틀 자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처음 플러스 단추를 눌러서 십육 대 구 프로젝트 창을 열고요. 미디어를 클릭해서 예, 영상을, 영상이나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좀 기니까 클립을 좀 잘라주고요. 여러 가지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영상을 클립을 좀 나눠 놨고요. 예, 여기에서 이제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클립을 선택하신 다음에 클립 그래픽을 예, 터치하시고요. 그럼 맨 위에 없음으로 효과가 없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 밑에 보시면은 텍스트 애니메이션이라고 있습니다. 거기를 터치해서 열어주시면은 오른쪽에 다양한 음, 글자의 효과가 있는데요. 음, 일단은 요 바이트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런 타이틀이 나오는데요. 예, 타이틀 텍스트를 두 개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예, 자막을 써보겠습니다. 텍스트 예, 확인 눌러주시고요. 예, 썼으면은 그 밑에는 다른 글자를 쓸 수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색상도 바꿀 수 있죠. 어, 위에는 하얀색, 밑에는 검정색으로 예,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예, 흰색과 검정색의 예, 조화죠. 예, 이렇게 해서 텍스트 애니메이션에 바이트라는 효과를 넣어봤고요. 다음에는 클립 그래픽에서 다시 텍스트 애니메이션으로 가가지고 음, 예, 요 피커라는 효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빨간 바탕에 검정색 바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텍스트가 써져 있는데요. 오른쪽에 메뉴를 보니까는 자막을 쓰는 부분이 하나 있고 색깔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맨 위에 있는 것은 텍스트 컬러고요. 그리고 밑에 두 개는 그 박스 컬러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글씨를 써봤고요. 예, 음, 텍스트 칼라는 그냥 흰색으로 두고 박스가 검정인데 요거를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 약간 흐린, 예, 검정이 너무 진하니까 회색으로 바꿔보고요. 그리고 빨간색도 예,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보라색으로. 예, 이렇게 해서 예, 텍스트 애니메이션의 피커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예, 다른 거를 좀 해보겠는데요. 클립 그래픽에서 어, 지금 두 가지 한 거는 텍스트 애니메이션에서 한 거고요. 또 밑으로 내리면은 기본 타이틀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타이틀 효과를 해보겠습니다. 선택하시고 맨 위에 게시판이라는 데 앞에 빨간 글씨가 돼 있죠. 요걸 한번 선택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틀의 맨 앞 글자만 빨간색이고 조금 글자가 좀 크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클릭해서 자막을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기본 확인 눌러주시고요. 예, 기본 타이틀 효과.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첫 문장의 글자 색깔을 좀 바꿀 수 있습니다. 핑크로 바꿔보고요. 예, 확인 눌러보시면은 플레이, 플레이, 예, 이렇게 됐죠. 다시 눌러서 클립 그래픽에서 예, 타이틀에서 색상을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녹색으로 바꿔볼까요? 예, 위에 체크하고 플레이 해보시면은 예, 기본 타이틀 효과라고 나왔습니다. 아, 요번에는 또 다른 효과를 한번 해볼게요. 클립 그래픽에서 기본 타이틀 효과에 가면은 예, 맨 밑에 타이틀 교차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타이틀이 교체가 되는데요. 음, 위에 자막을 한번 써볼게요. 확인 눌러주시고요. 밑에 자막은 타이틀 교체.
교차 확인 눌러줍니다. 예, 그러면은 예, 서로 타이틀이 교차하면서 예, 효과가 나타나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타이틀 효과에서 두 가지 해봤고요. 예, 다음은 또 클립 그래픽에서 또 이렇게 위로 올려 보시면은 타이틀 효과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서 음, 가로, 마지막 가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로가 열리면서 타이틀이 안에 들어가는데요. 여기서는 타이틀 효과 더보기, 예, 확인 눌러주시고요. 네, 이렇게 예, 가로가 열리면서 타이틀이 있는데요. 가로 색상을 바꿀 수 있고요. 빨강색으로 플레이를 해보면은 가로 색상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고요. 다시 타이틀 색상도 예, 바꿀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예. 그러면 이제, 어, 또 하나를 더 해볼게요. 클립 그래픽에서 타이틀 효과 더보기, 타이틀 효과 더보기에 보시면은 음, 스타일리시 타이틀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런 것도 한번 해볼게요. 예, 흰색의 라인이 있고 그 위에 타이틀이 나타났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또 앞면 색상이 있고 라인 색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면 색상은 이제 자막의 색상이고 라인 색상은 이제 줄이죠. 라인 색상을 빨강색으로 한번 이렇게 바꿔보고요. 타이틀은 여기에 쓰지요. 여기 타이틀 입력을 하시면 되죠. 타이틀 효과 더보기 확인 눌러 주시고요. 예, 이렇게 예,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삭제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텍스트 애니메이션에서 예, 타이틀 효과 두 가지, 그리고 기본 타이틀 효과에서도 두 가지, 타이틀 효과 더보기에서도 두 가지 자막 타이틀 효과를 예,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